콜롬비아 커피를 다 쓰고 나면 그 콩 유리 병 안에 콩의 향을, 어, 한 번씩 그 맡아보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콩마다 다 다르겠지, 다르겠지만 콜롬비아 커피가 유독 그와 같은 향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콩을 쓰기 전에 커피 그 원두에서 그런 향이 난다면 인위적인 향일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그리고 그거는 그냥 바로 알게 돼요. 우리 머릿속에서 즉각적으로 떨어진, 떠오르는 어떤 그 향의 정보가 일 초 망설임 없이 강력하게 온다면, 은근히 오는 게 아니라 강력하게 온다면, 어, 인위적인 그런, 어, 향으로, 향으로 생각하셔도 됩니다. 생두에서도 그와 같은 향이 올라올 때가 있는데 어떤 그 백 퍼센트의 어떤 과일향 이런 거는 상관이 없는데 그 특유의 우리가 그 이야기하는 좀 특유의 그, 어, 뭐라고 해야 되죠? 바닐라나 헤이즐넛 같은 시럽에서 나오는 향이 있어요. 강렬한 향. 그 향들은 아무래도 네, 조금은 네, 의심의 영역에서 봐야 되겠죠. 자, 이제 르완다 커피로 와서 이 부엔다 washed, 일단 녹임이 미쳤습니다. 네, 녹임이 미쳤어요. 일단 녹임 부분에 있어서 제가 시간을 지연해서 이렇게 이야기도 하면서, 어, 좀 그 길게 뜸들인 바도 있는데, 이 콩이 보여주는 녹임은 어, 웬만한 이 차 팝을 넘긴 콩들이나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녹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후반부 추출로 넘어가게 되면 현상을 동반하지 않는다. 요거, 요것만 지켜준다면, 어, 이 콩은 좀 뭐랄까요, 레전드 농도가 나오지 않을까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 농도 지금 이제 좀 풀어주고 있는데, 어, 앞쪽에 있는 농도는 거의 십육, 십칠 이상 될 거예요. 십육, 십칠 이상의 농도를 보여줄 건데, 살짝 빼놓고, 예, 요 앞에, 네, 요, 요만큼만 빼놓고 이따 체크 한번 해드릴게요. 아, 기가 막히게 녹임 좋습니다. 어, 요거를 이제 좀 막 내리게 되면 좀 아쉬움이 있겠죠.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이 콩은 여기서 마셔보고 싶어요. 마치 한 한 달 정도 degassing이 된 상태에서 안정적으로 이와 같은 녹임이 나왔을 때나 가능한 농도라서 여기서 마셔보고 뒤쪽을, 어, 이 차로, 어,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농도 보는 연습은 네, 계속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눈으로 직접 보는 거, 지각하는 거, 코로 향기 맡아보는 거, 이런 것들. 물론 이제 로스팅할 때 향은 되도록 맡지 마시고요. 로스팅할 때 향은 그렇게 우리 몸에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볶은 후에 향, 어, 내리면서 향, 그리고 분쇄하면서 향, 이런 것들은, 어, 괜찮아요. 그래서 향 맡아보면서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좀 과감하게 뒤, 뒤에 후반부 다 생각하고 좀 과감하게 깨트리겠습니다. 이 측면은 왜 안 건드냐라고 하시는 분들 있어요. 이렇게 드립병 여기는 왜 안 건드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하면 되죠.
앞에 진한 농축액을 빼내고 난 후에. 그런데 이 커피는 녹임 자체가 좋다라는 거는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타 커-, 다른 커피들에 비해서 여전히 농도가 좋아요. 잘 나오는 거예요. 그만큼 뭔가 성분이 물에 수용이 잘 된다고 할 수 있겠죠. 농도 아주 좋아요. 자, 이건 뒤로 빼고 물에 풀어서 한번 마셔보도록 하고요. 자, 우리 농도 아주 뭐, 예, 농도가 한번 보죠. 네, 농도 한번 보죠. 아래가 티디에스예요. 네, 십오 티디에스 이상 나오죠. 십오 티디에스. 이, 이렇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아시다시피 이렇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맛을 한번 볼까요? 그래서 예전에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감자치는 어쩔 수 없다. 감자치는 이 나라가 가지고 있는 어떤 특수한 상황일 테니까 감자치는 어쩔 수 없는데,